유령 도둑 도드.
유령도둑 도드? 그게 누구야?
이름 보면 몰라. 이상한 놈이지. 도둑이기는 한데 도난당한 나도만 노리는 도둑이야.
그리고는 그 훔친 나도는 원래 주인에게 돌려준대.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우리가 지금 들은 말이 전부 다 사실이라면 도둑이긴 해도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장담할 수 없죠. 박물관에 전시된 진귀한 나도도 훔쳐간 적이 있으니까요.
그래도 쪽지에 가져간 이유를 남겼잖아. 나도에 걸맞는 진정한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는 자기가 지키고 있겠다고 말이야.
아무튼 나중에는 되돌려주겠다는 말이네.
아무래도 나쁜 사람 같진 않아. 우리 모두의 생각이 똑같다면 그 도드라는 도둑은 분명 썬더스타라이언을 되돌려줄 거야.
응, 맞아.
하지만 에바 아가씨, 그건 저희 생각일 뿐이고 혹시 모르니 뭔가 계획을 세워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저 준.
왜?
어?
준에게 전부터 묻고 싶었어요. 눈을 떠보니 준이 알던 세상이 아니라 다른 세상이고 친구들마저도 기억을 잃었는데 무섭지 않았나요?
아니, 난 혼자가 아니었으니까. 한 번 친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영원한 친구라잖아. 난 그 말을 믿어. 어차피 나도가 우리를 다시 이어줄 테니까 난 전혀 두렵지 않았어. 오히려 새로운 세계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할 모험에 얼마나 기대가 컸는지 몰라.
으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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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더는 못 참아. 나한테 왜 이러는 거냐고! 이거랑 저거만 연구하고 3시엔 간식 먹고 5시에는 이 워치도 연구하려고 했단 말이야! 아무것도 못하겠어!
완전히 이성을 잃었는데?
썬더스타라이언을 얼른 찾아줘야지. 이러다 모든 데이터가 다 물거품이 되겠어.
앉아서 보고만 있을 수는 없어요. 우리도 움직이죠.
내가 볼 때 도드는 희귀한 나도에 관심이 많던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어때?
어.
우리가 찾지 말고 알아서 나타나게 만드는 거야. 희귀 나도 전시회를 열자.
그렇게 쉬울 리가 없지. 설마 유령도둑 도드가 나도를 보러 오겠어?
좋은 생각이에요.
야!
그러게.
다들 걱정 마. 분명 나타날 거야.
뭐?
나도를 그렇게 좋아한다면 안 오고는 못 배길 거야. 아무튼 일단 움직여보자. 그리고 나서 두고 보자고.
그래요, 준. 준 말이 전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계획을 짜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아다스 기업에서 나도 전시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빨리 오셔야지. 안 그러면 좋은 나도는 구경도 못 하실 거예요.
게다가 여기 무료 입장이에요. 여기 보세요.
안 오시면 후회할 전시회입니다.
들었어?
저기에서 한탕하면 제대로 벌 수 있겠는데요?
저기 가서 전단 하나 받아와봐.
제가요? 좋아요. 대신 잘못해도 전 잘못 없어요. 린, 네가 가는 게 낫지 않겠어?
내가? 이렇게 예쁜 내가 가면 사람들 눈에 띄어서 쟤들이 금방 눈치챌 거야. 빌? 빌이 대장이잖아요. 다녀와요.
왜 다시 나여야 하는 건데?
응.
한번 구경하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꼭 오세요.
아, 나도 한 장 줘봐요.
저도 주세요.
서두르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것 좀 보라고. 이 많은 희귀 부품들을 전부 전시한대. 이거 끝내주는구만.
목소리 좀 낮춰요.
아, 이걸 보니 진짜 신나는데요.
이번에 뭔가 느낌이 좋은걸?
그나저나 어떻게 들어가죠?
이 대장만 믿으라고.
대장은 뭔가 다르다니까.
응, 그러게 말이야. 빌, 이번엔 빌만 믿을게요.
다들 시간 맞춰 오세요.
뭔가 수상하지만 너랑 놀아줄 생각이었으니까.
벌써 기다린 게 몇 시간째야. 왜 안 들여보내주는 거지?
아까 걔네들이 와야 들어갈 수 있나 봐.
점점 더워지는데 왜 안 열지?
30분만 더 기다리자고.
다들 서둘러요. 더 빨리요. 빨리.
대장인 내가 대체 왜 네 말을 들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남자라고 이렇게 부려먹어도 되는 겁니까 도대체? 아유,
둘 다 멍청하니까 그렇지. 시끄럽고 빨리 달리기나 해요.
아이고.
멈춰요!
<laughs> 괜찮았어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잘생긴 오빠들, 이렇게 푹푹 찌는 더위에 시원한 음료수 한 잔 어떠세요? 특별히 오빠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가격은 저렴하니까 망설이지 말고요. 어서 드셔보세요. 첫 잔은 공짜랍니다.
진짜 공짜예요? 안 그래도 더웠는데.
아, 나도 한 잔 줘요. 나부터야.
어?
멍청하긴! 먹으면 안 된다고!
어?
이 예쁘고 똑똑한 누나 밑에서 뭐라도 좀 배우란 말이야. 셋, 둘, 하나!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훔칠 필요 없이 그냥 가져오면 돼요.
암만 생각해도 정말 못됐다니까. 그래도 좋아, 안아줄게.
<laughs> 이제 성가신 사람은 없으니 망이나 봐요. 내가 안을 살필게요.
가봐. 파리 한 마리 못 들어가게 할게. 에이, 잠깐, 여기 대장은 나 아니었어?
어? 아...
이번엔 꼭 잡아야 해.
아무리 도드라고 해도 여기 들어온 이상 절대 빠져나가진 못할 겁니다.
혹시라도 다 도난당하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건 걱정 마. 하지만 여기 있는 건 진짜 귀한 부품들이야.
귀한 부품이라고?
아, 잠깐! 그러다 경보 울리면 어쩌려고!
아, 깜빡했네.
이제 그만 나가봐야 하지 않을까?
그 귀한 부품들은 다 어디다 둔 거야? 아프잖아. 어? 당신은...
아직 입장 전인데 여긴 어떻게?
아, 저기 그게 그러니까...
음?
아, 방법이 있지. 내가 누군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아, 누구...
근무 태도가 왜 이렇죠? 허리 똑바로 펴요.
아, 안 돼.
음?
여기 감독하는 여잔가?
이봐요. 단추도 떨어졌네요.
아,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몰랐다고요? 당신 해고예요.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저기 가서 단추 달고 샤워도 하고 와요. 냄새가 이렇게 고약해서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laughs> 난 참 똑똑하다니까. 그럼 이제... 응? 어? 찾았어요. 사람도 없고 운 좋은데요. 어서들 와요.
저것 봐, 그 사람들이잖아.
어디?
이런, 저 멍청이들 때문에 다 망치겠어.
어쩌지? 계획이 어긋나겠는데?
이 좀도둑 녀석들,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제발 그냥 좀 나가라. 어?
어디 챙겨볼까? 네, 다 함정이었어.
어쩐지 일이 잘 풀린다 했어요.
맙소사.
시끄럽게 굴지 말고 썩 나가! 눈에 띄지 말라고!
우린 할 일이 많으니까 그냥 가세요.
너희가 그냥 가란다고 갈 줄 알고? 우리가 안 가면 뭐 어쩔 거야?
성격 한번 마음에 드네. 진짜 안 나갈 거야?
내 인생에 포기는 없다. 절대 절대 안 나가!
그럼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겠네?
안 돼! 아니, 농담이었어, 농담. 나 참 장난도 못하냐? 왼쪽으로 돌아! 행진! 둘, 하나, 둘.
비 때문이잖아요.
나 때문이라고? 내가 대체 뭘 어쨌는데 그래?
그만들 하고 빨리 나가요. 창피해 죽겠다고요.
바보 같은 놈들 다시 설치해야 하잖아.
<laughs> 걱정 말라고. 고생할 필요 없어. 이게 이번에 아다스 그룹에서 만든 반격 링이라는 건가? <laughs> 실제로 보니 꽤 괜찮은 부품인 것 같군. 그래도 그렇게 귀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네가 유령도둑 도드?
마을에선 다들 그렇게 부르긴 하더군.
루이스 박사의 연구실에서 워치 컨트롤러가 사라졌어. 너 정말로 그걸 가져간 거야? 도대체 왜 그런 거지?
이거 말하는 거야?
로이스 박사가 그것 때문에 지금 엄청 화가 나 있는 상태지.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물불을 안 가리는 분이야. 돌려주지 않는다면 더는 나도 연구를 할 수 없게 돼.
난 그냥 뭐 좀 알아볼 게 있어서 그랬던 거야.
이유야 어떻든 당장 돌려줘.
좋아, 사실은 나도 원래 너희에게 돌려주려고 했어.
뭐라고?
그런데 썬더스타라이언이 원하지 않아.
나도가?
아마 연구원이랑 썬더스타라이언과는 엘프 파워가 잘 안 맞았나 봐.
연구원? 루이스 박사를 말하는 거야?
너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렇게 네 맘대로 연구실에 나도를 가져가는 건 어쨌든 도둑질이야.
하긴 넌 아직 이해할 수 없을 거야.
어?
시키는 대로 따르기만 할 뿐 자기가 선택할 수 없는 엘프들의 기분이 어떤지. 내 말이 틀렸다고 생각해?
어? 엘프들의 기분? 이봐, 네가 무슨 생각인진 모르겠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이런 행동이 정당화되진 않아. 네가 정타협할 생각이 없다면 나도 플레이어답게 정면으로 붙어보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어. 덤벼 도드, 우리 한번 제대로 승부를 내보자고.
좋아. 나도 한번 붙어보고 싶었거든.
덤벼라!
자, 해보시지.
야, 발사!
허! 발사!
회전 방법이 달라.
이제 썬더스타라이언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겠어.
어떤 타입의 나도인지 빨리 파악해야 해. 어? 공격형 나도? 아니야. 그저 내 공격을 끊어내는 것뿐이야. 어? 버티기용인가? 그렇군. 홀리 휘스커처럼 저 녀석 역시 밸런스 나도가 확실해. 공격과 버티기를 오갈 수 있는 나도라고. 그게 다가 아니야. 평범한 밸런스 나도 그 이상이라고. 저런 상대는 나도 처음인데. 한번 해보는 수밖에. 홀리 휘스커! 이제 중심으로 접근해!
내 팁이 어떤 모델인지 확인해보려는 거로군.
아, 눈치챘어.
보여주지. 감당할 수 있으면 덤벼보라고! 썬더스타 라이언!
뭘 하려는 거지? 계속 저런 식으로 부딪히기만 하면 저 녀석의 회전력도 떨어질 거야. 아, 안 돼! 홀리 휘스커! 저 녀석 흐름에 휘말리지 말라고! 그만하라니까! 홀리 휘스커! 아, 왜지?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회전 가속!
뭐야?
회전 속도가 다시 빨라지고 있어.
말도 안 돼! 저게 진짜 가능한 거야?
아!
지금 상황으로 보면 홀리 휘스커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을 것 같은데?
홀리 휘스커, 왜 그러는 거야?
아직도 모르겠어? 이건 너답지 않아.
뭐?
엘프의 능력을 주인조차도 모르고 있으면서 그러고도 네가 과연 진정한 나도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다는 게 말이 돼?
난...
준, 네 나도를 자세히 살펴봐. 무슨 말인지 이해될 거야.
아, 홀리 휘스커, 그래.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넌 더 강한 녀석이었어. 알겠어. 더 높이 날고 싶은 거구나. 너를 믿을게. 그래, 한번 해봐! 홀리 휘스커! 날아오르라고!
안 돼! 침착해, 준!
아니, 원하는 대로 하는 거야. 공격해, 홀리 휘스커! 반격이라고! 미티어 공격! 잘했어, 홀리 휘스커!
<laughs> 네가 그런 공격을 한다고 해도 난 회전 속도를 회복시킬 수가 있어. 그런데도 과연 썬더 스타라이언을 이길 수 있을까?
보면 알겠지. 가자, 홀리 휘스커! 싸워라! 아, 해냈어!
내가 말한 걸 제대로 이해했나 보군.
도드, 네 말이 맞았어. 난 내 기술에만 집중했지. 홀리 휘스커가 어떤 기분일진 생각하지 못했어.
준,
준! 세상이 항상 변하듯이 부품도 나도도 그리고 엘프도 모두가 변하는 거야. 하지만 절대 변하지 않는 게 있어. 바로 배틀을 통해 쌓던 우정과 친구들 간의 믿음이야.
너...
아무튼 만나서 반가웠어. 미안하지만 썬더 스타라이언은 아직 돌려줄 때가 아닌 것 같아.
잡아야 해요.
기다려!
어.
으아!
헬리시 고스트!
저게 뭐죠?
드디어 이곳에 왔군.
어떻게 된 거야?
도드는 어디 갔죠?
사라졌어.
짜증나! 난 왜 이렇게 칠칠 맞은 거야? 왜 사는 거냐고!
루이스 박사, 내 말 좀 들어봐.
싫어, 안 들을 거야. 하나도 안 들려, 안 들려.
루이스 박사, 도드는 뭔가 이유가 있어서 가져간 것 같아. 이상하지만 썬더스타 라이언도 도드를 자기 주인으로 원하는 것처럼 느껴졌어.
사실 머리를 싸맬 일도 아니죠. 어쩌면 좋은 테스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진짜야? 그렇게 잘 다뤄?
이 워치를 자유자재로 다루더라니까.
그렇단 말이야? 정말이야? 하긴 그걸 아무도 사용하지 못한다면 그게 더 안타깝지. 좋아, 도드가 그걸 사용하는 한 계속해서 기록이 자동으로 입력될 테니까 나중에 좋은 자료로 삼으면 되겠다. 아프다, 아파.
아참, 저기 헬리쉬 고스트에 대해 아는 거 있어?
헬리시 고스트? 그 얘기는 어디서 들은 거지? 혹시 유령도둑 도드가 했나?
준과 친구들은 루이스 박사로부터 다른 차원에서 왔다는 신기한 나도 헬리시 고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다. 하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다른 나도까지 없어질 위험에 처하고 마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것일까?